증인, 어, 저기 미국 법이나 한국 법 잘 아시죠?
뭐 아는 범위 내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미국의 제도 또 아마존이 쿠팡의 비즈니스 모델이다 이런 이야기를 그 김범석 어, 대표가 많이 했었는데 잘 아시죠?
네, 뭐 아는 범위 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어, 이거 이야기할 겁니다. 기본적으로 그 마켓플레이스, 그 다음에 데이터 활용, 요게 논의 주제고요. 그 순차적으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쿠팡의 지배구조를 보니까 결국 그 미국 김범석 어, 이분이 미국 법인의 실질 주주고 대주주고 해서 실제 의사결정권을 행사하는 거죠.
지금 김범석 창업자는 지분 약 십 점 이 퍼센트이고, 예, 차등 의결권을 통해서, 어, 칠십육 퍼센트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표, 이 결정권을 통해서 예. 그래서 사실상 지배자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 쿠팡 법인에 대해서.
의결권 차등 의결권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예. 다음, 어, 다음 페이지 봐주십시오. 이커머스 우리나라 시장에 대한 변화입니다. 예, 보니까 어, 이건 교보증권 리서치센터의 리포트인데 쿠팡이 number two, 그러니까 네이버 다음으로 시장에서의 점유율이 크, 크더라고요. 워낙 시장이 급변하고 있어서 그래서 이 시장을 이제 관심을 갖고 어, 이 관해서 물어봅니다. 어, 다음 페이지. 예. 결국 조금 전에 이제 이용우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바로 이 시장에 대한 자료 달라고 했는데 주시지 않았던 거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아시다시피 관심이 다 있는데 어, 제가 오늘 저 이것도 잘 아실 겁니다. 미국 하원에서 어, 아마존에게 보낸 서한입니다. 십팔 일자 아시죠?
아, 그거는 제가 읽어보진 못했습니다.
이 서한이 내용이 이런 겁니다. 작년 올해 미 의회에서 청문회를 하는데 이 아마존의 씨이오 또 관계자 등이 나와가지고 자체 생산 브랜드 제품을 위해서 제삼자의 판매업체 데이터를 사용한 적이 있냐 없냐에서 없다라고 증언을 했고 그 증언 내용이 잘못된 것이다 라는 게 최근에 미국의 다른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됐고 그 보도된 이후에 위증을 했느냐 안 했느냐, 즉 아마존 그 증언을 했던 분들이 위증을 안 했음을 설명하라고 하는 서한입니다. 그 서한이 지금 전달이 된 상태에서 아마존에게 답변을 해야 됩니다. 제가 이걸 보는 이유는 똑같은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즉 입점업체와 쿠팡의 관계에서 쿠팡이 입점업체의 다양한 정보들을 이제 접하게 되는데 그 정보를 어, 사용을 합니까 안 합니까?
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저희가 개별 판매자들의 관련 정보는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 그럼 하나 더 여쭤보겠습니다. 본인은 여기 오시기 전에 내부 상황 파악을 하고 오셨습니까? 안 하고 오셨습니까?
어, 저는 지금 말씀드린 것이 제가 파악한, 제가 이해하고 있는 바입니다.
그러니까 오시기 전까지 내부에서 어떤 상황인지를 보고를 받고 오셨습니까? 안 받고 오셨습니까?
그,
왜냐하면 지금 증인께서 말씀하시는 이야기가 내가 아는 범위 내에서라는 단서를 계속 달고 계셔서 그러면은 오늘 준비하고 오셨냐 준비 안 하고 오셨냐 물어보는 겁니다. 내가 아는 범위 내에서란 말로써 나는 모른다라고 하실 문제가 아니라 이 정도 알고 하시는 거라고 저희들은 전제하고,
네, 저, 저는 그렇지, 저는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쿠팡 그 씨피엘비가 있는데 그 앞에 앞에 좀 보여주십시오. 일, 제일면. 예. 여기서 보면은 쿠팡, 쿠팡의 자회사 중에 씨피엘비가 있습니다. 씨피엘비라고 하는 회사가 분화, 분사가 됐는데 실제 그 자사 브랜드를 전적으로 주도하는 그런 회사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저희가 보니까 이 회사가 어, 약 거래 비중이 천삼백삼십일억 중에서 거의 대부분이 쿠팡이랑 거래합니다. 그렇다면은 이 쿠팡과 거래하는 이 회사는 그 전에는 사내 사업부였고 그다음 분사를 했는데 저희가 이제 궁금한 것은 분사 전에 이 사업부는 어떤 자료를 가지고 그 피비 상품을 개발했는지, 또 분사 이후에는 현재 그 관련 거래, 즉 사실상의 경쟁업체라고 할 수 있는 피, 이, 이 회사와 경쟁업체라고 하는 그, 어, 입점업체들의 정보와 데이터가 조금이라도 유통됐는지 공유됐는지 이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뭐 제가 아는 바로는 그 씨피엘비가 그 저희 쿠팡의 개별 판매자들의 정보를 사용하지 않, 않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그 분사된 이유도 그런 면에서의 어떤 거기 별도의 조직화될 필요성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 제가 오늘 이제 증인을 불러서 물어보는 것도 이제 공정경쟁, 경쟁법 때문에 물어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온라인 플랫폼에 대한 공정경쟁의 초점이 되는 게 바로 플랫폼 비즈니스와 플랫폼에 입점하고 있는 업체 사이에서 이해충돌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해충돌을 막는 방법은 일차적으로 기능적 분리, 기능적 분리가 이제 Chinese wall이라고 아시지 않습니까? 이 용어는 잘 아실 거고.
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단벽을 만들어서 정보가 유통되지 않도록 하는 것. 그리고 이제 그 궁극적으로 아예 조직이 분리돼서 아예 이해가 연결되지 않도록 하는 것, 이런 걸 텐데 지금 현재 쿠팡이나 또는 다른 이제 유사 업체들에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이게 비즈니스를 하는 분들, 그 사업체 입장에서 이 이해 충돌의 가능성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네.
또는 어떤 답을 갖고 계십니까?
네, 의원님이 지적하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도 그 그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도 정말 공정거래법을 준수하면서 모든 거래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원칙을 잘 지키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표님, 이 점에 이 점이 이런 이해 충돌이 발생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을 내부의 준법 감시 시스템 속에서 하나의 체크 포인트로 갖고 있습니까? 안 갖고 있습니까? 쿠팡 내에서는
네, 갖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갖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 거 갖고 있습니까? 아니, 아니 갖고 있습니까?
어, 어, 제- 저는 갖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 그래서 지금 주로 이 주제는 어, 특정 쿠팡만의 이슈는 아닙니다만은 실제 쿠팡에 관심을 갖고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거죠. 이게 어, 어떤 입점 수수료, 다양한 수수료 이슈도 있지만 이 문제가 제일 크게 부각이 돼서 이 지점에 대해서 어, 어떤 사회적인 논란이 있으면 그걸 충분히 재료를, 자료를 제공하고 정보를 공유하면서 설명할 생각은 없으십니까?
예, 뭐 앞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예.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이용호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